네, 안녕하세요. 한중특장 빡대리입니다. 오늘은 스카니아 차량이고요. 560S, 일명 13 차량이죠. 확실히 이쁜 색깔이고 보시면 각 타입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전체적으로 보시면 이렇게 각 타입으로 해서 차량이 이루어졌고요. 앞판, 뒷판, 와꾸틀도 서스로 요청을 하셨고요. 옆에 카고용 깔깔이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29 사이즈 타이어가 들어가 있고 지금 후축만 385 65R 22.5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공구통 하나 들어가 있고요. 뒷판도 와꾸틀은 스텐, 그리고 뒷문 봉대 경첩 스텐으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윙 오픈 개폐기도 추가로 들어가 있고요. 네, 이쪽에 유니트, 유압 유니트 들어가 있고요. 하이드로텍 제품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깔끔한 모양의 윙바디가 제작이 완료가 됐죠. 네, 날개 쪽에 E-track 한 줄, 그리고 게이트 쪽 밑으로 떨어지는 문 쪽에 게이트 한 줄 들어가 있고요. 바닥은 아연판 4T, 그리고 뒤쪽에 아대걸이 걸레받이, 그리고 위쪽에 실레드 장착이 완료가 되어 있습니다. 깔끔하게 딱 각 잡힌 형태로 완벽하게 제작이 완료가 됐습니다. 뭐 흠잡을 데가 없어요. 깔끔하게 완료가 됐고, 차주님들이 가장 많이 보시는 갈비살 250mm 간격으로 아연 각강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스카니아 내부를 한번 보겠습니다. 스카니아는 다들 아시겠지만 높고 널찍한 실내로 잘 알려져 있죠. 이렇게 리터가 들어가 있고 넓고 쾌적한 모습의 수납장도 굉장히 잘 돼 있죠. 양 사이드로 이렇게 뒤쪽에 커튼도 들어가 있고요. 뒤쪽에 깔끔한 모습이죠. 정말 있는 건 다 있고 없는 건 없는, 정말 완벽하다고 볼 수밖에 없죠. 이렇게 깔끔하게 완성된 스카니아 윙바디를 함께 봤습니다. 차량 구매나 궁금하시거나 윙바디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 언제든 한중특장 빡대리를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